벤치마크 프로그램도 돌려봤습니다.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
실제 웹페이지 오픈 속도도 재봤죠.
KT가 빨랐고요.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SKT 대 KT, KT 대 SKT의 3G 속도 비교. 누가 누가 빠른가 해봤단 말이죠. 지금까지 두 번에 걸쳐 단 서울에서만. 대한민국에 서울만 있나요? 네? 서울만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지 않죠? 그래서 물어봐 실험실은 강행했습니다. 바로 전국구 특집! 먼저 대전, 그리고 광주에 이어 부산까지 출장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종의 미는 다시 서울에서. 자동차로 달린 거리만 대충 계산해봐도 986.5km, 톨게이트 요금은 54,600원, 차 안에 있었던 시간은 13시간 17분, 휘발유 비용은 영수증을 잃어버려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기대하세요. 여기는 대전의 문화의 거리 앞입니다. 먼저 포털사이트 다음의 PC 버전 홈페이지를 열 건데요. 당연히 사전에 쿠키와 캐시는 삭제했습니다. 그럼 눌러볼까요? 잘 보세요. 자, 자자자자자자, 짜잔! KT가 빨랐군요. 이런 식으로 다음의 PC 버전 홈페이지를 5번, 네이버의 PC 버전 홈페이지를 5번 열어본 거죠. 이어서 네이버입니다. 자, 이제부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타임월드 갤러리아입니다. 로데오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아휴, 한밤 자고 일어났어요. 저 광주에 처음 왔는데 구경할 시간도 없네요. 여긴 상무지구 롯데마트. 대전과는 또 다른 결과를 보여줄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흐. 민주화의 성지 금남로는 어떨까요? 이어서 터미널에 있는 신세계백화점입니다. 갈 길이 태산이네요. 바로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해 떨어졌네요. 드디어 부산에 도착. 여긴 부산대학교 앞입니다. 부산 롯데호텔. 광복동 시내. 사실 이 정도로만 끝내려고 했습니다. 이게 생각만큼 너무 힘든 거 있죠? 골반이며 관절이며 뼈 이음새 부분까지 모두 다 빠질 뻔했다니까요. 아휴, 더워.
아, 아니지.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바로 대물어봐 실험실 안방마님이잖아요. 이렇게 끝내기엔 뭔가 하다만 것 같죠? 뭔가 이 하다만 것 같은 이 기분 안 좋은 이 감질맛 나는 이런? 지난 테스트 중 빠졌던 서울의 번화가 세 곳을 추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3부에 걸쳐 SKT 대 KT, KT 대 SKT의 3G 속도를 실험해 보았습니다. 3부에서는 전반적으로 SKT가 아닌 KT가 우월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총 12곳 중 3곳을 제외하곤 KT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무작위로 선정했기 때문에 다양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의 경우 유독 KT가 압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는 건 아닌지 KT 측에 전화 문의해봤습니다.
네, 무선 네트워크 특성상 상황에 따른 변수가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저희 데이터 수요 대응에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결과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무선 네트워크 품질 향상을 위해서 밤낮 없이 노력은 하고 있고요, 충분히. 근데 특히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 CCC를 도입을 해서 고객들에게 일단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수도권 지역으로 확장을 또 꾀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더욱 좋은 품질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장장 300kg CO2 탄소 배출량과 함께 총 3편에 걸쳐 진행한 이 물어봐 실험실의 3G 속도 비교. 대단원의 막을 내릴까 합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많은 성원과 의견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물어봐 실험실은 여러분과 함께 쭉 오래 갈 거예요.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안녕.